기도를 서서히 죽이는 요소들이라는 제목입니다. 기도를 죽이는 요소가 뭘까? 기도가 능력인 것을 알기 때문에 죽이고 도적질 멸망시키는 사단 원수 마귀는 기도를 방해합니다. 기도를 방해해서 기도를 하지 않을 때 성도들의 믿음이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의 믿음이 약해진다는 것은 교회가 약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기도가 사라지면 교회가 약해지는 것은요, 오랜 시간이 걸리질 않습니다. 비례한 것입니다. 기도가 약해졌구나, 성도들 믿음 약해졌구나, 교회가 약해진다는 것이죠. 뒤집어서 얘기하면 교회의 생명력은 기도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마귀가 하는 일이 뭔가, 할 수만 있으면 기도하는 자리로 가는 그 길을 차단을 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기도 못하게 가로막는 것입니다. 근데 그 방해가 아주 교묘해요. 그래서 그 기도를 방해하는 요소가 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미리 알고, 저와 여러분들은 이 기도의 자리를 더욱더 왕성하게 하고 기도에 힘쓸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를 방해하는 요소는 분주함입니다. 분주함. 기도에 다른 것이 더 바쁘다 생각하게 하는 것. 또 바쁜 일들이 자꾸 생겨요. 오늘 본문도 한번 읽어보실까요? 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그리스 말을 쓰는 유대인들이 본토 유대인들에게 불평을 터뜨리는 것입니다. 그날 그날 식량 배급받던 과부들이 푸대접을 받는 거예요. 그 제자가 많아졌다. 할 일이 많아졌다. 일은 많아졌는데 상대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이 점점 준 것입니다. 그때 초대교회가 한 일이 뭔가 아주 지혜로운 선택이죠. 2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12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말씀이 선포돼야 그 말씀을 듣고 영원히 살고 주님의 몸인 교회가 왕성해진다. 이거는 뭐 바보도 아는 진리입니다. 심어야 거둘 것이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들어야 그 심령이 말씀에 반응하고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고 전도가 되고 선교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의 선교가 될 텐데, 그냥 바쁜 일, 분주한 일, 그것 때문에 말씀 전하는 것을 막는다, 기도하는 것을 막는다. 이것을 초대교회는 간파한 것입니다. 즉 기도하는 일을 뒤처지게 해서는 안 되겠다. 근데 그런 일들이 왕왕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학생들 이유가 뭐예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냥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막 기도하는 거는 차치하고 아예 주일 예배도 못 드리는 거예요. 학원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 우선순위가 완전히 뒤바뀐 것 아닙니까? 근데 사실은 우리 사업하는 분들도 똑같습니다. 사업이 점점 잘 되고 점점 완성해지면 그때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야 될 텐데, 직장 다니는 사람들도 똑같겠죠. 업무가 많아진다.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 앞에 지혜 주셔서 주어진 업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 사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공부를 잘 할 수 있도록. 또 사역도 똑같습니다. 사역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데, 이런 바쁨과 분주함 때문에 점점 기도하는 것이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굉장히 간교해요. 그래서 좋은 것, 좋은 것 가지고 최고의 것을 확 가로막는 것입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나쁜 길로 다가오면 우리가 알죠. 아, 이거 잘못됐구나. 이건 마귀의 일이구나. 근데 좋아 보이는 것 가지고 최고의 것을 하지 못하도록. 아니, 구제하는 게 나쁜 일입니까? 그거 선한 일이죠. 좋은 일이 교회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죠. 근데 그 좋아 보이는 것 가지고 최고의 것, 아무리 구제하더라도 기도하고 말씀 전하는 것이 교회에서 사역 가운데 사도들이 그것을 다 빼놓고 뭐 도와주고 뭐하고, 그럼 교회가 있을 이유가 없죠. 그럼 얼마든지 구제단체에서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마귀의 전략이 항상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사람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다니엘은 정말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늘 깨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바벨론의 총리로, 바벨론은 그 당시 강대국입니다. 총리가 한 명 가지고 안 되니까 세 명을 세웠는데 그 중에서도 그 우두머리 총리로 하나님이 탁 높여주셨습니다. 그 사람이 평민보다는 바쁘지 않았겠습니까? 아마 오늘 새벽을 깬 저 여러분들보다도 더 바쁘지 않았을까? 근데 다니엘이 잊지 않고 한 일이 뭔가 하나님 앞에 항상 기도한 것입니다.
아니, 다니엘을 그냥 죽이려고 함정을 파고 뭐 사자굴을 만들고 해도 다니엘은 기도하는 것을 뒤로 미루질 않았다. 다니엘서 6장 10절 보니까 다니엘이 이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더라. 아멘. 정말 100년에 걸쳐서 일어날 일이 한 번에 다 일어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다니엘은 기도하는 것을 뒤로 물르지 않고 기도의 우선순위를 두고 기도가 가장 값지고 귀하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오늘 새벽을 깨운 저 여러분들도 사탄의 전략이 바쁨, 분주함. 그래서 한 시간 기도하다가 아우 뭐 바쁜 일이 생기니까 10분만 덜 하자. 그러다가 20분 덜 하고, 그러다 30분 덜 하고, 나중에는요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아우 바빠 5분만 하자. 나중에 아 뭘 기도를 해. 이거 하고 나중에 하지. 그러다가 기도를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분주함, 기도를 가로막는다. 그러므로 항상 사탄의 이 교활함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도를 우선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기도의 열정을 싹 가로채가는 것입니다. 엔진이 돌아가야 자동차가 굴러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 기도 생활 가운데 열정을 확 빼앗아 버리는 것입니다. 그 기도를 하는데 열정 없이 건성으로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중에 한 가지가 우리 마음을 급하게 하는 것입니다. 급하게. 시간이 여유가 좀 있고 해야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가 그렇게 바쁜지. 그러니까 하기는 해야겠는데 마음이 너무 분주하니까요, 그냥 건성으로 짧게, 그러다 기도가 구석으로 밀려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기도의 가치를 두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기도하다가 낙심하게 만들어서 기도의 열정을 다 사라지게 만듭니다. 제가 월요일인가도 말씀드렸죠. 예수님과 제자들의 차이. 예수님은 그 십자가 죽음 앞에 의미를 아시고 그 고난 앞에 엎드려 기도를 하셔요. 그러니까 낙심하지 않습니다. 똑같이 두려운 상황. 근데 제자들은 그 두려움 앞에 그냥 무릎을 꿇습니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잠들어 버립니다. 그 성경에 보면은요, 기도는 여러 번 말씀을 하는데 한번 따라 하실까요? 기도는 하나님과 씨름하는 것입니다. 씨름하는 것과 묘사를 하는 것입니다. 씨름을 해서 이기려면 쉽지 않은 것입니다. 기술이 필요하고 또 집중할 수 있는 집중력이 필요하고 또 여러 가지 것들이 다 조화를 이뤄야 그 씨름에서 우승을 하듯이 기도도 종합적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씨름하는 기도하려면 열정을 잃어버려서는 안 돼요. 오늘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사단 원수마귀가 이 기도에 대한 열정을 자꾸 빼앗아가는 이때 기도에 대한 열정, 주님을 향한 열정 사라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4절 한번 읽어보시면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일에 전무할 것이다. 그러니까 열정을 더하겠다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그냥 그 열정이 식어지지 않도록 가솔린을 확 갖다 붓겠다. 근데 어떤 사람은요, 땔감을 막 준비해요. 불을 키운다고. 근데 땔감만 준비했지 불을 그냥 꺼버립니다. 불을 켜보지도 못하고 그 땔감에 그냥 압도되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열정을 다 빼앗겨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정이 식어버리면요, 기도가 안 되는 것입니다. 기도가 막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뭔가, 이게 사단 원수마귀가 기도하지 못하도록 내 안에 열정을 빼앗아 가는구나. 이 초대교회 사도들이 한 것처럼 안 되겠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에 열정을 빼앗겨서는 안 되겠다. 할 일들 성령 충만하고 지혜로운 평신도들에게 다 행정적인 것 맡기고 우리는 가장 핵심적인 것, 최고의 것, 말씀 전하고 기도하는 일에 전무하리라. 총력을 기울이라. 집중하리라. 거기에도 관심을 쏟으리라. 할렐루야. 기도를 특별하게 생각했다. 저도 이번 주 집중기도회를 가져야지 하는 마음을 갖게 된 이유가 사역이 점점 많아지잖아요. 우리 막 금식성회 있고, 특별히 우리 8월 달에 다음 세대국 연합 수련회. 이거 기도 안 하고 할 수는 있죠. 그러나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우리 자녀들의 평생, 아니 영혼과 관련된 일인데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지 않고서 이 사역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하다 보니까 이 노인 목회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나이 드신 분들, 기도해야겠구나. 할렐루야.
그리고 불신자들 너무 많은 거예요. 그 전까지는 아이 그러겠지, 그러다가 어떻게 예수 믿겠지. 아니요, 기도해야 돼요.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사단 원수마귀가 웬간해 갖고는 그 사람 발목 끝까지 붙잡습니다. 견고한 진을 벌써 10년 됐다, 20년 졌다 또아리 치고 있기 때문에 기도로 그것을 풀어내지 않으면 결박당한 것에서 자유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열정을 가지고. 근데 사단 원수마귀는 그 열정을 빼, 야 더운데 뭐 기도하냐, 10년 해봤는데 뭐 기도하냐, 포기하라, 하지 마라. 아니요, 그럴 때일수록 더 기도에 집중하고, 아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9월부터 부흥회가 있습니다. 이제 한 달입니다. 여름 사역 지나자마자 우리 양곡교회 당회장 지내셨던 우리 지용수 목사님, 정말 세계적인 목사님입니다. 교단은 다르지만 그 통합 측이에요. 그래서 말씀과 영성을 겸비한 목사님. 지금부터 제가 광고합니다. 제가 그 새벽, 수요일 저녁, 목요일, 금요일 저녁 이렇게 네 번을 모실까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3년 동안 부흥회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낮에도 새벽엔 우리 주의 종들이 말씀 전하고 정말 이런 기회는 놓치지 말아야 될 텐데 세 번째 연기해서 오시는 것입니다. 한 번은 코로나 때문에 못 오고, 한 번은 미국 가서 못 오시고, 이번에 꼭 스케줄 정해서 오시겠다 그랬는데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해야겠구나. 할렐루야. 그리고 10월 달에 임직식. 이번에 임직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근데 여기도 성령 충만하고 지혜로운 자들을 세웠다, 기도해서. 우리 순복음의정부교회에서 정말 평신도 중에서도 평신도를 대표하여 주님의 몸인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 나라 확장 위해서 살겠습니다. 헌신하는 사람들을 세우는데 우리가 기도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또 11월 달에는 우리 필리핀 선교 갈 예정인데 열정이 식어질 때마다 주여 우리 마음 가운데 열정이 사라지지 않도록 더 기도에 전무하고 기도에 열정을 쏟아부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기도를 가로막는 요소가 뭔가 불성실함입니다. 불성실함. 자꾸 불성실하게 만들어요. 기도에 대해서 게으르게 만듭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기도하고 우리의 삶하고는 비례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기도가 불성실해졌다, 삶이 불성실해진 것입니다.
기도가 약해졌다, 삶이 약해진 것입니다. 구제로 인해서 다툼이 여러분 기도를 약하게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그런 다툼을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기도도 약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보세요. 내 삶이 방해가 되면은요, 기도가 나옵니까? 안 나오는 것입니다. 내가 게을러졌다? 기도가 나올까요? 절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내가 죄악 가운데 있다? 기도할까요? 아니요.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오늘 못 나온 분들은 아마 어제 저녁에도 죄악 가운데 있다가 그냥 못 나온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늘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바른 길 선택하기 위해서 붙잡아야 되는 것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붙잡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보혈을 의지해서 이 죄성이 나를 꽉 묶을 때마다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제 수요일 날 낮에 연결시켜서 말씀드렸지만 우리 주님께 딱 붙어있는 삶. 어제 수요예배 마치고 날씨 덥다고 우리 집사님 한 분이 전체 교역자 오리탕을 이렇게 맛있게 섬겨주셨어요. 근데 두 테이블에서 이게 오리탕이 가열이 안 되는 거예요. 웬만하면 이렇게 가스가 다 연결이 되는데 보니까 가스통으로 돼 있더라고요. 가스통 좀 주세요. 그래서 연결을 해갖고 이쪽에도 불이 들어오고 분명히도 가스통을 넣고 불을 켰는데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분명히 가스통을 넣었는데 보니까 세상에 한 번 더 눌러야 되는 거예요. 가스통이 거기가 콱 들어가야 가스불이 나오더라. 어저께 예수님은 포도나무 우리는 가지니 예수님에게 딱 붙어 있을 때에 많은 열매를 맺지, 열매 못 맺으면 다 메말라서 사람들이 갖다 불살라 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분명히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왜 불이 안 들어오지? 왜 열매가 없지? 딱 붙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날마다 우리 예수님 안에 정말로 딱 붙어 있는 24시간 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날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고 사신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는 마음 가지고 회개하며 우리 주님께로 가까이 나와서 정말로 예수님을 최우선순위에 두고 죄를 미워하고 기도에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8절입니다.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무슨 말씀입니까? 남자분들이 기도가 안 될 때가 언제냐? 분노와 다툼이 있을 때 거룩한 손을 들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노와 다툼, 남자뿐이겠습니까? 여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막 살아있다. 형식적인 기도 할 수 있죠. 근데 예수님하고 딱 붙어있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새벽에 회개하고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갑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고 내 삶이 연관되어 있음을 알고 뜨겁게 기도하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열심히 산 사람이 열심히 기도하지 않습니까? 반대로 뜨겁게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도우심 가지고 그 영성을 가지고 삶의 현장 가서도 아주 열심히 힘차게 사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교를 감당을 해야 돼요. 선교 설렁설렁 할 수 있습니까? 우리 집중 기도하는 이유도 뭐예요? 사역이 막 있으니까. 우리 힘 가지고는 안 되니까 열심히 사역하려다 보니까 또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선교를 준비하는데 게으르게 할 수 있어요. 우리 청년들 안산에 다녀왔지만 가면서 준비하고 갔다 와서 기도하고. 어제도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필리핀에서 오신 선교사님 부부를 또 우리 장로님 두 분이 이렇게 섬겨주셔갖고 저녁에 식사를 하는데 뭐 기대가 너무 큰 거예요. 성령 사역 해달라고. 그래서 오늘 가서 기도 부탁을 해야겠다. 왜? 이 성령 하나님이 아니시고는 예수 믿고 구원받을 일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카톨릭이 그냥 꽉 잡고 있다. 그냥 어떤 비전도 없이 그냥 관광업으로 좀 살고 있고 평범해서 더 나은 어떤 비전도 없는 그런 사람들에게 가갖고 성령의 불을 확 던지고 저들이 예수님을 영접을 하고 비전을 갖고 한국 교회만, 한국 성도들만 그냥 어떻게 하면 도움받을까가 이게 아니라 저들도 주여 하나님의 선교를 감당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저들의 두 발로 확 일어서야 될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선교를 생각을 하고 사역을 생각하니까 기도가 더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의 불성실이 내 기도를 가로막는구나. 열정을 점점 잃게 만드는구나. 그것을 알고 그럴 때일수록 더 기도에 집중해야겠구나. 또 다른 일로 막 바쁘게 만드는 거예요. 교묘합니다. 그 점점 기도하는 시간을 줄여가는 것입니다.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어디 있겠어요? 오늘 새벽을 깨운 저 여러분들은 이 기도를 방해하는 요소들을 잘 아셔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기도의 용사로 정말로 집중하면서 사명 감당하고 하나님 선교를 위해서 멋지게 쓰임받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